네, 안녕하세요. 하늘입니다. 오늘 찍어볼 거는요. 그 친구가 선물을 줬는데 너무 푸짐해가지고 이거 후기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원래 준 게 더 많은데 어디로 갔는지 잘 모르겠어서 오늘 줬어요. 근데 이거는 집에 놀러 갔는데 줘가지고 이거 인스들인가? 이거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직접 친구가 산 건데 이거 줬어요. 이걸. 노랑샛별이에요, 제 친구는. 아이고. 귀여운 거 많이 있어요. 이렇게. 여기 중에 제일 귀여운 게 이거예요. 이거. 그 다음은 이거. 이거 진짜 작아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크기가? 어쨌든 잘 표현을 못하겠고요. 이거 귀엽죠? 여기에 이것도 진짜 귀여워요. 이거 이런 걸로 꾸미면 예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 푸 이렇게 여기 옆에 약간 빛 같은 거 나죠? 푸 모양이에요, 한마디로. 이런 식으로. 요 사이만 아이고, 어쨌든 이렇게 푸. 그리고 이거 강아지 손 같은데? 그리고 이거는 무슨 병아리 같은 거? 그리고 이건 펭귄. 그리고 이건 이거 얼른 뜯지 않고 뭐해 이거 고요. 그리고 이거 넣고 올게요. 네, 그 다음은 이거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거. 이게 진짜 완전 많아요. 두께 샷. 이거 한번 뜯어봤거든요. 근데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후기 찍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여기 겉에만 이것만 뜯어봤거든요. 자세히는 못 뜯어볼 것 같아가지고 이거 노랑색 별님이 주셨고요. 이거 왕소소 뻥이에요. 완전 푸짐해요. 그리고 여기 선물이 진짜 푸짐하고요.
이거 이렇게 빼서 완전 푸짐해요. 아이고, 너무 많아서 안 꺼내져. 꺼내기 시작. 아이고. 네, 이렇게 있는데요. 이거 진짜 많아요. 이거 좀 샜다. 어떡해. 생모래 샜네. 여기 생모래가 있는데 샜어요, 여기로. 이것부터 봐야 할 것 같아요. 더 새기 전에. 이거 여러 가지 넣어줬나봐요. 이거 새가지고 터졌나? 아, 위로 올라왔나? 일단 생모래 남색, 각종 베이스, 이렇게. 여기 생모래. 일단 이거 소개 다 끝나고 지우도록 할게요. 그리고 스노우 파우더. 우와, 완전 많이 줬어요. 흰색 모래. 어머, 이거 뭐야. 제가 알기로 이거 누가 준 거로 알고 있는데? 그런데 저를 줬어요. 더티한 스펀지? 맞나? 몰라요. 이렇게. 그리고 어머, 집게. 귀엽다. 이렇게 3개 주셨고요. 이거 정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쨌든 정리하고 있고요. 중간에 이 안에 있던 생머리가 새가지고 막 완전 진짜 힘들었어요. 네, 이건 이렇게 있었고요. 그리고 메모지. 아, 이거 귀엽다. 저도 이거 비슷한 거 있는데? 따로 있는데, 지금 제 주위에 없네요. 가방에 있는 것 같아요. 메모지. 이것도 갖고 싶었는데. 이거 원숭이 몇 장이지? 한 장, 두 장, 세 장, 세 장 줬고요. 그리고 이거는 포스트잇? 한 장, 두 장, 세 장. 그리고 이거 예쁘다, 이것도. 이거 진짜 예뻐요. 이거 한 장 같은데.
하고 아니구나. 이건 가로로 사용하는 거네요. 네, 요거 3장, 이거 1장 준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 색종이 자른 것 같은데? 학 접는 거? 뭐 그런 것 같은데. 네, 이렇게 있고요. 네, 이렇게 메모장 같은 거. 그리고 이거 마스킹 테이프. 이거 진짜 예뻐요. 이거 마스킹 테이프가. 제 친구가 사온 거? 제 친구가 그 대전인가? 가서 샀대요. 산 게 있을 거예요. 아마도. 그냥 대전 가서 산, 오, 완전 많이 줬어요. 오, 대박. 이게 이 두 개가 아마도 샀던 거? 인가? 아, 완전 많다. 여기 두께 보시면 완전, 완전 굵은 거 보이시죠? 완전 많아요. 이게 완전 많아. 대박. 완전 많이 줬어요, 진짜. 정말 고맙고. 진짜. 이것들, 와. 완전 대박이다. 이것들도 다 줬고요. 걔네 집 가면 막 있던데 이런 것들도 진짜 고맙다. <laughs> 네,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. 네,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. 그리고 이거 메모장 있고 이쑤시개. 이쑤시개 이만큼 줬고요. 그리고 물풀, 액체류. 이거 아마도 좋은 풀 같아요. 여기 있다. 오. 안 나와. 목공풀. 와, 물풀. 이거 아마도 좋은 풀일 거예요. 이거는 목공풀.
엄청 많이 줬어요. 이렇게 해줬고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건 뭐지? 점토들? 이게 얘가 이게 지읒, 어, 미음 이렇게 합치면 점, 티귿, 오 합치면 토, 점토들. 와우. 이거 그전에 내가 뭐 갖고 싶냐 물어봤었거든요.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알았대요. 근데 줄 줄은 진짜 몰랐어요. 이거 안 떨어진다. 떼고 올게요. 네, 떼고 왔고요. 이거 하나하나 다 마스킹 테이프 붙여가지고 정성 들여서 진짜. 와우. 이거는 아이클레이 검정색 두께샷 완전 많이 줬어요. 진짜 많이 줬고요. 이 정도 완전 많이 줬어요. 그리고 하티 두께샷 완전 많이 줬어요. 하티. 이거는 이야쿠 풀점 <gasps> 완전 많이 줬어. 진짜 많아요. 그리고 천점. 천점은 많이 있지. <laughs> 그래도 천점 고맙고, 이거는 뭐지? 하티소프트. 하티소프트도 많이 줬어. 와우. 이건 뭐지? 하왕? 하왕이 뭐지? 얘는 처음 보는데. 이게 뭐야? 하왕? 뭐야? 이게? 아, 뭐지? 뭐야? 아. 친구야, 이거 뭐니? 난 나중에 알려주겠죠? 네. 어쨌든 이거 진짜 점토가 진짜 완전 좋았고요. 네, 이렇게 아이고, 아이고. 네, 이렇게 엄청 많이 줬고요. 이거 지금 정리해서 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엄청 많이 줬고요. 저 진짜 진짜 노랑샛별 만나면 진짜 저럴 거예요. 2번. 네, 농담이고요. 이거 진짜 엄청 많이 줘서 진짜 고맙고, 이거 하왕이라는 점토 댓글에 알려줬으면 좋겠어. 네, 이상으로 친구가 준 선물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이.